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 보도인데요. 프리마켓에서 삼성전자가 13만 원 넘었어요.
오, 13만 원요? 드디어 넘었네요.
네, 오전 8시 10분 기준으로 전거래일 대비 3.19% 오른 13만 2,600원에 거래 중이래요.
SK하이닉스는요?
SK하이닉스도 2.22% 올라서 69만 2천 원이에요. 70만 원 바로 앞이죠.
와, 둘 다 엄청 오르네요. 무슨 일이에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AI 투자 확대로 HBM 수요가 폭발하면서 공급자 우위 국면이 계속된다는 분석이에요.
근데 삼성전자는 곧 실적 발표 아닌가요?
맞아요. 오는 8일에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하는데요. 시장에서는 영업이익이 20조 원 넘을 거라고 봐요.
20조 원요? 어마어마한데요?
네, 증권사들 전망치 평균이 16조 5천억 원인데요. 전년 대비 150% 성장한 수치예요.
SK하이닉스 전망은 어때요?
올해 연간 영업이익 추정치가 100조 원 수준으로 상향됐어요.
100조 원요? 진짜 대박이네요.
네, 키움증권에서는 메모리 가격 급등에 고환율 환경까지 겹치면서 호실적이 예견된 흐름이라고 분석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오를까요?
내일 CES 2026 개막도 있고요. AI 반도체 수요가 당분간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많아요. 반도체 강세 분위기가 확실하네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급등 소식이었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